안녕하세요. 웅천동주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템포랄 최강 빌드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아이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을 가져왔는데요. 빨간색과 노란색으로 네모가 쳐져 있는데, 빨간색은 1순위로 필수적으로 맞춰야 할 것들이고, 노란색은 2순위로 맞춰야 할 것이고, 혹은 본인 상황에 맞게 맞춰도 되고 안 맞춰도 되는 것들입니다. 먼저 무기 마법봉에는 주문 치명타 명중 확률이 100% 이상 들어가줘야 되고요. 그리고 개인, 즉 피해의 땡땡을 화염, 냉기, 번개 피해로 획득. 이거는 사실 높으면 높을수록 좋으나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개인 1개 혹은 2개에 붙은 마법봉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개인은 총 합산 수치가 30에서 40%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투구. 투구는 볼 거라곤 저항과 에너지 보호막인데, 에너지 보호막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대신에 엄청 비싸겠죠. 자본이 되시는 분들은 더욱더 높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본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조금 낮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항도 2개 혹은 3개가 붙은 저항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저항 같은 경우는 사실 투구, 장갑, 신발, 반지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아이템 세팅에 맞춰서 저항들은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scepter인데요. 저는 마법봉과 scepter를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scepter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정신력입니다. 저희가 정신력이 220 이상 되는 scepter를 맞춰야 하고, 스킬에는 18레벨 적의 스킬이 들어가 있는 scepter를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적의가 무엇이냐면 접근해 있는 적들에게 지속적으로 치명타 약화를 유발하는 오라를 방출합니다. 제 주변에 있는 몬스터들에게 치명타 약화를 적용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옵션들은 사실 안 보셔도 되지만, 스톰위버는 마나 최대치나 지능 혹은 마나 재생속도 이런 것들이 붙어있으면 좋습니다. 다음은 목걸이. 템포랄리스 빌드에는 태풍의 합창 비친 목걸이는 필수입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할 건 19레벨 낙뢰 스킬과 할당으로 원시적 성장이 들어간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반지 한쪽에는 피해 증가, 피해 증가 같은 경우는 높게 붙을수록 좋습니다. 자본이 부족하신 분들은 한 개가 붙은 것만 사용하셔도 무방하고요. 그리고 마나 최대치는 필수적으로 챙겨가는 게 좋습니다. 마나 최대치는 200 이상이면 좋겠지만 자본이 부족하신 분들은 100에서 150 사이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노란색으로 본인의 부족한 저항 부분을 챙겨주시거나 매찬이라고 하죠. 아이템 희귀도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사실 이 두 가지는 본인 장비 세팅에 따라서 다르고 자본이 어떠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반지를 하나 더 보자면 여기도 당연히 피해가 들어가 있고요. 피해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번개 피해가 좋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피해도 무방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번개 피해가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번개 피해 추가가 들어간 걸 사용하시면 되고요. 꼭 이렇게 공격시 번개 피해가 아니라 이것처럼 화염 피해, 번개 피해 이런 식으로 증가가 들어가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쪽에는 시전 속도를 꼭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전 속도가 없으면은 점멸을 쓰는 속도 또한 느려지기 때문에 한쪽 반지에는 시전 속도 20% 이상의 옵션을 챙겨주시면 좋고요. 대신 자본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시전 속도 15% 이상으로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란색은 아까 반지와 마찬가지로 본인의 부족한 저항 챙겨주시고 여유가 되신다면 매찬까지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갑도 부족한 저항을 1순위로 맞춰주시는 게 먼저고요. 그 다음은 에너지 보호막, 높으면 높을수록 좋지만 자본이 부족하신 분들은 조금 낮춰서 에너지 보호막을 조금 낮춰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템포랄리스 갑옷입니다. 요즘 가격이 급등해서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우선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건 당연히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 쿨 감소겠죠. 저희가 무한점멸을 쓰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3.6초 이상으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가적인 옵션으로는 본인의 부족한 저항이나 에너지 보호막을 올려주는 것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는 짓발가락 신발인데요. 템포랄 빌드에 있어서 짓발가락이 절대 빠질 수가 없죠. 여기서 볼 건 처치한 적의 2m 내에 있는 적들에게 과잉 살상 피해 30%를 줌, 이 옵션인데요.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다 붙어있는 옵션인데 이 수치만 조금씩 바뀔 뿐입니다. 저는 30%만 사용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맞춰주면 더 좋겠지만 30%만 맞춰도 충분히 강합니다. 자본이 되시는 분들은 35% 이상 뭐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허리띠, 저는 기바람 특수 허리띠를 사용하고 있고요. 반지 옵션이 좋기 때문에 반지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기바람을 무조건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현재 87%를 사용하고 있으나 그 전에 70%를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70%만 사용해도 사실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본이 부족하신 분들은 70%만 맞추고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아이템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은 스킬과 보조잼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스킬을 보시면 제가 적어놨어요. 낙뢰에는 보조잼으로 주문 메아리, 신중한 시전, 효과 집중, 원소 집중. 제가 아까 셉터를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셉터 정신력 220 이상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가 회피 구르기시 시전을 두 개를 사용하기 위함이에요. 정신력 220 이상을 사용해 주셔야지만 두 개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1번 회피 구르기시 시전에는 렙 14에 퀄리티 작 다 해주시고, 첫 번째 전기불꽃 레벨 6짜리 퀄리티 돼 있는 것, 두 번째 전기불꽃 레벨 6짜리 퀄리티 돼 있는 것, 그 다음에 매복 연색 관통 매복, 연쇄, 관통 넣어주시면 되고요. 2번 회피 구르기 지시전은 레벨 14에 퀄리티 작 돼 있는 거 사용하시면 되고, 서리방벽 렙 14짜리 2개, 그리고 탄력, 영감 이렇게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서리방벽은 퀄리티 작을 안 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점멸 같은 경우는 렙 19에 퀄리티 20%짜리, 보조gem으로는 에너지 방벽, 새로운 활력, 비전의 속도, 무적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점멸 같은 경우는 레벨 20짜리 사용하셔도 되고요. 최대한 높은 걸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으스스한 연애 렙 18에 퀄리티작, 그리고 명상 하나 껴줬고요. 보조gem으로. 사실 렙 19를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마나 잔류물 렙 18, 보조gem은 아무것도 안 껴줬고요. 렙 19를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스킬gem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패시브 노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패시브 노드를 보기 전에 jewel 먼저 공유 드릴게요. 현재 저는 11개의 jewel을 사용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주문 치명타 명중 확률과 치명타 피해 보너스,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주문 피해까지 달려있는 걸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주문 치명타 명중 확률과 치명타 피해 보너스 위주로 대부분 맞춰줬거든요. 근데 여기에 추가로 효과 범위까지. 효과 범위 같은 경우는 서리방벽 스킬 넓이가 넓어지는 거라 적한테 다가가서 스킬이 나갈 때 그 폭발 범위를 엄청 크게 넓혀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더 몬스터들을 많이 잡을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최대한 효과 범위, 치명타, 피해 보너스 이걸 위주로 챙겨줬기 때문에 나머지도 다 비슷비슷하고요. 메타 스킬 에너지 획득이라고 해서 한 개나 혹은 두 개 정도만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에너지 보호막 재충전 속도라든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증가라든지 부가적으로 그것까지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하나는 과대망상 다이아몬드 하나를 사용해서 저는 사냥꾼의 부적과 어둠의 오른팔이 들어간 jewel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래된 사파이어 대형으로 되어 있는, 다른 거는 이 두 가지 jewel인데 이거는 직접 패시브 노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jewel 먼저 설명할게요. 여기 보시면 종말의 눈 오래된 사파이어 대형으로 해가지고 스킬처럼 이 주변에 찍은 스킬들의 이런 옵션들이 추가로 되는 것들입니다. 이건 여기에 껴주시면 되고요. 과대망상 다이아몬드는 이건 사실 어디에 껴도 상관없는데 저는 사냥꾼의 부적과 어둠의 오른팔이 들어간 과대망상 다이아몬드를 꼈습니다. 사냥꾼의 부적은 호신부 슬롯 한 개를 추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절 면역 호신부와 동결 면역 호신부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어둠의 오른팔은 사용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사냥꾼의 부적만 들어가 있는 걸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패시브 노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스톰위버 처음에 다 전부 다 왼쪽으로 찍어주고요. 원래 보통은 이 두 개 말고 이쪽을 찍어주거나 이렇게 하는데 이미 jewel에서 치명타는 충분히 챙겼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까지 많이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에너지 보호막 회생을 찍어서 안정성을 좀 더 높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부터 쭉 타고 올라가서 우선 이거는 생략하고요. 먼저 쭉 타고 올라가서 여기 오른쪽 노드까지 쭉 빼줘야 됩니다. 지금 이 빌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딜인데 여기에 있는 이 패시브들이 딜을 담당하기 때문에 이 패시브들은 무조건 찍어줘야 합니다. 모든 클래스가 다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만 찍는다면 사실 딜은 다 나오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부가적으로 부족한 부분들을 찍어주는 거라 가장 우선적으로 찍어줘야 될 것들이 바로 이 오른쪽에 딜 노드들입니다. 최초의 접근 무조건 찍어줘야 되고요. 이거는 목걸이에 할당해서 쓰긴 했었는데 이 주변에 있는 옵션들도 충분히 좋은 옵션들이라 목걸이 할당해서 빼고 그냥 여기 있는 옵션까지 다 찍으면서 노드를 가져갔습니다. 여기 있는 최초의 접근 노드 다 찍어주시고, 그리고 물리피해, 치명타 명중확률, 물리피해, 치명타 피해 보너스까지. 물리피해도 템포랄 공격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같이 높여줬습니다. 이거 찍고 여기 찍고 그 다음 여기 물리피해, 여기도 물리피해, 여기도 찍어주고, 여기는 주문피해. 피해 40% 증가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팩이라는 패시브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여기를 다 찍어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여기는 다 찍어주셔도 되고, 이걸 빼고 이걸 빼고 여기서 좀 부족한 부분들 맞게 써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다 찍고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빼고 여긴 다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들은 당연히 카오스 면역, 스톰위버라면 이걸 써야겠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가져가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쭉 와서 MOM, 물질보다 정신 이거 찍어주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 나머지는 에너지 보호막들이라서 본인이 스킬 포인트가 많이 남을 경우 찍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일단 패스하셔도 돼요. 우선적으로 찍어줘야 될 거는 여기 jewel까지 가져가기 위해서. 그리고 지금 확인해 보니까 사실 여기 찍었던 시전속도 여기는 필요 없을 것 같더라고요. 여기 제거해주고 여기에 있는 주문 피해 쪽으로 노드를 좀 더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딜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총 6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어둠의 오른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건 사용 안 해도 되는 겁니다. 할당이 돼 있던 거라 저는. 그리고 여기서 가져가야 될 거는 피해와 효과 범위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효과 범위들을 찍어주면은 아까 말했듯이 스킬 폭발 범위가 늘어나기 때문에 살상력이 굉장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피해까지 해서 전부 다 이렇게 찍어줬고요. 그리고 여기 내려오시다 보면은 이쪽을 찍어준 이유는 조금만 스킬 포인트를 투자하면 jewel 2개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뻗어준 거고요. 스킬 포인트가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를 하나만 가져가신다든지 해서 그렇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너지 보호막이기 때문에 찍어준 건데 사실 스킬 포인트가 부족하다면 이거, 이거, 이거 이건 안 찍으셔도 됩니다. 나중에 찍으셔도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여기 있는 딜 노드들, 이 딜 노드를 가장 우선적으로 찍어주세요. 패시브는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낙뢰 같은 경우는 DPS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기에 보시면 치명타 명중 확률 저는 40% 이상인데 사실 38%, 36% 떼어도 충분하고요. 치명타 피해 보너스 322%. 치명타 피해 보너스는 최대한 챙겨주시면 좋아요. 근데 저는 아이템 제대로 맞추기 전에가 한 220%인가? 그랬었는데 그때도 충분히 다 한방컷 나면서 잘 사냥했었거든요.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아까 효과 범위를 왜 주월에서 챙겼냐면 여기 서리방벽에 들어가 보면 보통 서리방벽 같은 경우는 폭발 반경이 기본 2m예요. 근데 효과 범위를 챙겨줬을 때에는 폭발 반경이 전 2.7m까지 늘어났죠. 2.7m라서 폭발 범위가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몬스터들이 한 방에 많이 죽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저는 효과 범위를 챙긴 겁니다. 안 챙기셔도 사실 큰 상관은 없어요. 조금 더 사냥의 속도를 더한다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두 다 보여드렸고 이제 사냥 장면과 보스 잡는 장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방.